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장 한화오션이 결국에 자, 지금 11% 상승 마감을 했죠. 거래대금이 이제 3조 원이 넘어갔는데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3조 원대가 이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급을 보면은 자, 거래대금은 지금 엄청 크게 터졌는데 개인들이 진짜 많이 털렸거든요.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240만 주 넘게 개인이 팔았죠. 자, 그리고 7월 18일 날도 이때 주가가 한 10% 정도 상승한 날이었는데 마찬가지로 이 한화오션 주가가 올라갈 때면 자, 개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이때도 390만 주, 240만 주, 오늘도 240만 주. 자, 지금 한화오션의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개인들이 이제 대량으로 물량을 던지면서 계속 지금 털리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개인들의 좀 한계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좀 지지부진할 때 좀 답답하다가 상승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자, 그동안에 답답했던 부분이 자, 어떻게 돼요? 자, 수익으로 넘어가니까 이게 이제 수익 실현, 차익 실현에 대한 심리가 굉장히 강해진단 말이에요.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내려갈 때나 아니면 횡보할 때는 잘 끌고 가던 게 지금 이럴 때 이제 이 상승할 때 더 계속 끌고 가야 되는데 이런 거 이제 굉장히 많이 어려워한다는 거. 그래서 특히 한화오션 같은 종목은요. 자, 지금 개인이 많이 이제 털리는 부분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자, 지금 이 한화오션은 2차 파동이 이제부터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8월 달에 이제 기대감이 자, 굉장히 더 높은 그런 상황인데 자, 주도주로 이렇게 가는 종목들은요. 한번 여기서 이탈을 하면은 자, 생각처럼 저가 매수 기회를 잘 안 줍니다. 저가 매수 기회 안 주고 더 그냥 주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매도하시면은 매수 타점 다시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끌고 가시는 자, 그런 체력이 있으셔야 되는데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날 안 팔았으면 어떻게 돼요? 오늘 이 상승을 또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자, 당장 이렇게 단기적으로만 봐도 지금 여기서 팔았던 분들이 신고가에서 자, 이제 수익을 받지만은 나중에 보면은 또 후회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또 보면은 한화오션 저 위에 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사례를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거 이해가 되실 텐데 자, 오늘 한화오션 차트 보시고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번 보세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주가가 올라갈 때 이 구간입니다. 자, 이때가 25년도 2월 11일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한화오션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죠. 그러면서 앞에 있는 물량을 자, 완전히 지금 뚫고 자, 소화를 시켰는데 이때 박스권 상단을 완전히 돌파하면서 강한 수급과 함께 20% 이 장대 양봉이 나온 날이 2월 11일이란 말이에요. 자, 이때부터 해서 우상향 추세가 오늘까지 이어지면서 오늘 103만 5천 원까지 자, 신고가 이 경신을 하게 됐는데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날의 이 거래대금이요 1조 2천억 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가 우상향을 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 그리고 한화오션은 오늘 거래대금이 자, 3조예요. 자, 지금 거래대금이란 수급 부분에서 한화오션이 이제 더 터졌다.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이 상장한 이래 사상 최대 거래대금이 동반이 된 거고요.
이런 흐름에 있어가지고 이 한미 관세 협상이 자, 주요 트리거가 됐는데, 이제 한화오션은 미국 진출 이 확대되는 부분이랑 그다음 미국 해군 이 군함 건조 이 생산되어지는 부분이 앞으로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한화오션의 굉장히 큰 이 기업 가치에 대한 이 큰 변화가 이제 될 거로 이제 암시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보시면은 외국인들 이 모건 스탠리랑 골드만삭스랑 JP 모건 이런 데서 지금 260만 주 넘게 한화오션을 지금 계속 사들인 건 말이에요. 지금 개인들은 여기서 자 올라갔을 때 차익 실현하는데, 외국인들은 반대로 52주 신고가에 계속해서 미친 듯이 자 사들이고 있는 거. 자, 그러면 이 외국인들이 대체 이 한화오션을 여기서 얼마나 보고 지금 들어오는 이 수급인지 이거를 이해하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핵심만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한화오션 이제 다 수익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익을 얼마까지 좀 끌고 갈 수 있는지 최대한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이번에 관세 협상 타결이 되면서 자, 이 한미 이 조선업 협력 이 펀드가 조성이 됐습니다. 1,500억 달러 규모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208조 원이 넘어갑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조선업 능력을 지금 높게 평가를 했고요. 지금 미국 내 이 선박 건조를 최대한 빨리 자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협력을 이제 요청을 한 건데, 한마디로 이번 협상 타결의 가장 큰 이 주역이 바로 이 조선 섹터였고, 이 한화오션이 그 중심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 그래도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이미 진출을 해서 이 현지 투자를 확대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죠. 그런데 지금 1,500억 달러라는 대규모 펀드가 조성이 되니까 지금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한화오션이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원하는 게 자, 미국 조선업 재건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세 가지입니다. 자, 세 가지 중에 하나 뭐예요? 현지 투자. 자, 두 번째가 기술 이전, 세 번째가 인력 양성이에요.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하고 있는 게 바로 한화오션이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유일한 기업이 한화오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은 가장 중요한 건 돈보다는 지금 우리나라처럼 빠르게 선박을 건조할 수 있는 기술력입니다. 우리나라식의 이 생산 관리 기법, 공정이 최적화돼 가지고 이런 시스템을 전수를 원하는데, 도크 한 개에 한 도크에 한 개 건조를 하잖아요, 보통. 근데 우리나라는 한 도크에 4개를 건조를 합니다, 동시에. 그러니까 당연히 4배 이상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런 거를 무조건 돈으로, 이 돈이 많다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협상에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이제 조선업이 자, 일본과 동일한 15% 관세를 이끌어내는데 자, 굉장히 중요한 이 역할을 했다라는 게 지금 명확하게 나온 거고요. 지금 한화오션의 이 전략적 가치가 미국이 봤을 때는 이 일본은 얼마요? 자, 5,500억 달러를 투자를 하면서 15% 관세를 이끌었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농수산 축산물까지 다 개방을 했습니다. 쌀까지. 근데 우리나라는 농수산 축산물 이거 방어를 하면서 지금 얼마요? 3,500달러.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의 차이가 나면서도 10% 그리고 표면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좀 더 유리하게 갔다라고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우리나라 이 조선업에 대한 전략 가치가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중요하게 쳐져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필리조선소 최첨단 기술 지금 인식을 하고 있고, 실제로 한화오션이 이번에 이 기술 이전부터 해서 인력 양성까지 하고 있고 투자까지 현재 확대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 1,500억 달러 투자 펀드에 대한 몫이 한화오션 쪽으로 가장 크게 갈 거다라고 좀 보여져요. 자, 그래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은요, 아마 한화오션 진짜 대놓고 밀어줄 겁니다. 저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 기본적으로 사업가 출신이죠. 그래서 이 협상을 잘한단 말이에요. 이 기업인 출신이라서 이 give and take가 굉장히 기본적으로 잘 장착이 돼 있는데, 미국 대선할 때도 그때 당시에 트럼프 후원을 하면서 자, 베팅을 했었던 국내 유일한 기업이 바로 한화그룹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화그룹을 지금 은혜를 갚을 수도 있는 거고, 앞으로 이제 엄청나게 한화오션 수혜가 예상이 되어지는 부분인데, 지금 이런 부분과 플러스 미국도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는 게 미국과 중국의 이 해양 이 패권 경쟁 구도에서 한화오션이 분명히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2차 랠리가 당연히 크게 불 뿜으면서 나오는 게 당연한 부분이고, 아마 1차 상승 파동보다 2차 파동이 더 세게 나올 겁니다. 항상 2파가 더 세게 나와요. 자, 그런 과정에서 지금 가장 지금 불안하게 떨고 있는 게 어디요? 자, 공매도죠. 자, 공매도 누적 이량이 지금 자, 969만 주. 자, 지금 이전 것까지 확인하면은 아마 1000만 주가 넘어갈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이게 1조가 넘어가는 규모입니다. 자, 공매도 평균 단가가 지금 11만 원대까지 엄청나게 지금 높은 상황이죠. 자, <laughs> 공매도 지금 한마디로 지금 제삿날 지금 앞두고 있는 건데, 지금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가 빠져야지 수익을 보는 구조인데, 뭐 한화오션 지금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한화오션 지금 전망 뭐 13만원 뭐 내용 나오고 15만원 아마 연내 20만원도 돌파할 수 있을 걸로 좀 보여지는데, 지금 이런 부분에서 공매도가 자, 뭐 해야 돼요? 선택을 이제 해야 되죠. 자, 지금 여기서 숏커버링을 할지 아니면은 좀 더 버틸지 아니면은 지금 뭐 공매도 더 칠지 뭐. 그런데 지금 무모하게 공매도만 계속 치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진짜 얘 슈팅 나오면은 그때 가면은 얘네 답 없단 말이에요. 파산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공매도 중에서는 자, 숏커버링에 나설 수 있는 자, 그런 세력들이 나올 걸로 보여지고, 한두 군데서 숏커버링 강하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 환매수세가 지금 더하면서 한화오션이 5% 갈 게 10% 가고 10% 갈 게 20% 30% 가는데, 지금 여기서 공매도 끝까지 지금 버티면서 안 한 애들은 더 손해가 누적되죠. 그러니까 이때는 서로 간에 이제 신뢰 깨지면서 주가가 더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는 세력들도 같이 이제 공매도 이 환매수 숏커버링에 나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한마디로 이 에코프로 급등할 때처럼 이 파멸적인 상승이 한화오션에서 자, 나와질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도 보면 한미 국방장관 통하면서 조선업 이 협력 더 강화하자, MRO도 협력하자 지금 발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구체적으로 내용이 나오고 정황상 봐서는 이 군산항에다가 미군 이 MRO 해군기지 전용으로 자, 지금 이 짓는 거 현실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여기에 플러스 이 LNG 이 약속을 한 게 이제 1,000억 달러입니다. 자, 이거 구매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 LNG 운반선부터 해서 에너지 설비 수주, 자, 이걸 이제 확대가 되어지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또 한화오션의 장기 수요 이 수주가 확보가 되어지는 소리인데, 이 한화오션의 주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 더 오랫동안 지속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그래서 이번에 이 관세 협상이 자, 단순히 단기 모멘텀으로 우리가 해석할 게 아니라 이게 장기간 이 숫자로 이어지면서 한화오션의 기업 가치가 정말 크게 지금 이 변화가 되고 있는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앞으로 이제 1,500억 달러부터 해가지고 자, 1,000억 달러 이 LNG 수입부터 해서 이제 진행되는 부분에 있어서 한화오션이 이제 엮이면서 자, 정말 이제 크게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핵심을 한화오션을 꼭 보셔야 되는 거고요. 올해부터 올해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이제 내년이 이 한화오션 기업 가치 이 정말 피크를 찍을 수 있는 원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FLNG 발주부터 해서 이 미국 군함부터 해가지고 자, 지금 한화오션 이 잘할 수 있는 최고의 분야에 있어가지고 한마디로 이 고마지 선박 이 수주가 폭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래서 한화오션 제가 왜 지금 이렇게 상승을 크게 강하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자, 이전에 있던 고점도 자, 왜 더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부분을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매매를 좀 하신다라고 하면 이 수익률이 완전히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화오션 관련해 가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이 좋아요 좀 많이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요즘에 구독, 좋아요 진짜 많이 요청을 드리고 있거든요. 왜냐면 채널 좀 많이 성장시키고 싶어서 그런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부탁을 드려요. 그래야 다음 영상도 제가 힘내서 찍을 수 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통해서 다 말씀 못 드린 내용들, 이 핵심 내용들 굉장히 많은데 이거 다 못 담습니다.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요. 이 부분은 이제 자료를 여러분들 따로 받아볼 수 있도록 이 안내를 드릴 건데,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더보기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무료로 이거 신청을 해서 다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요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 여기에 자, 중요 타점 완벽 대응이라고 해가지고 자, 최신 분석 자료 요거 이제 체크를 해서 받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 놓으시면 받으실 번호죠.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자, 이 받을 번호 입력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자, 누락 없이 100% 다 받아보실 수 있는데 최대한 확인을 하세요. 그랬을 때 제가 영상으로 차마 다 말씀 못 드렸던 좀 민감한 사항들이 있죠. 목표 주가라든가 매도 전략이라든가 그리고 우리가 저 어떤 핵심 이슈들이 앞으로 또 남겨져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아시고 모르고가 진짜 수익률 완전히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공유를 드리는 걸 무료로 이제 안내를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좀 가치가 없나 보다라고 오해를 하신 경우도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돈으로 주고도 못 산 정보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대가는 구독, 좋아요로 받은 것 뿐이지 정보가 가치가 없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판단하셔도 절대 늦지가 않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받으실 번호 꼼꼼하게 쓰시고 여기다가 이 하나 아니면 한화오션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헷갈리지 않게 종목명 써놓으시고 문의사항 있으면 여기다가 편하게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 동의함 제출하기 하시면은 자, 끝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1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잠깐 시간 내셔서 확인하시고 이 한화오션이 이제 2차 상승 나올 때 이 수익률 정말 크게 확대시킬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가 지금 한화오션 포함해서 우리나라 이제 관세 협상이라는 이제 큰 산을 이제 하나 어느 정도 넘겼기 때문에 좀 다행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또 아무쪼록 지금 계속해서 좀 마음 졸이셨던 분들도 많으셨는데 어쨌든 우리나라 계속 좋은 이 잘 되는 방향으로 이제 가면 이제 좋잖아요. 우리가 투자하는 데서도 그렇고 저도 이번에 잘 돼가지고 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감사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관세 협상 앞으로 이제 이어지면서 이 수혜주들이 이제 계속 이제 나올 텐데 그래도 이제 대장주 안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판단을 하시고 좀 이끌어 가시면서 수익을 최대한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료로 같이 공유드린 것도 있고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정보들도 이제 중복으로 체크해서 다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도주 같은 것들 이제 한화오션 같이 이렇게 가는 종목들, 대표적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삼양식품 같은 이렇게 이제 구조적인 성장으로 가는 종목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신의 종목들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번 주에 요거 이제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자, 더 이상 매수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셔서 이번에 수익 많이 가져가시고 다들 정보 얻어가시고 잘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좋은 저녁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